어디 있어 알리? 앞에 있대 알리? 안녕 팰리스. 쟤 뭐하고 왔대?
오줌.
오줌 싸고 왔어? 진짜 대단하다. 알리 가자. 라면 먹으러 가자. 야?
Very, very long time.
예, 예. 돌아갈 때 어떻게 탈 거야?
밖에 타죠.
<laughs> 알리, 나 모자 샀어.
Oh, good, good.
Good?
How much?
one hundred.
one hundred fifty, okay.
야.
Good price.
Good price? Okay, nice.
नमस्ते.
Namaste. 여기야?
어디로 가야 된대?
모르겠어.
After here, water palace. After water palace, Mughal city.
오케이. 이십오네, 이십오.
오케이. 한 입만 주세요.
아이스크림 먹을 사람.
한 입만 주세요.
오, 진짜 가든이네.
아, 정말 가든이구나. 우와.
예쁘네.
예쁜데? 야, 이십오 원이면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
저기는 어떻게 가냐? No entry인데?
You need to find other way.
야, 이거 분수가 왜 이렇게 분, 너무 약하냐? 오줌빨이 너무 약하네.
너 같은데?
팔 그렇게 아니야.
어?
어,
나갔다고야.
너 종종 들어봤는데 너 같다.
뭔 소리 하고 있어.
쟤는 개쎄 혼자.
이건 아니지.
저기 나, 저기 너. 보이지? 확연한 차이.
이거다.
<laughs> 너, 뭐야?
없어요.
너, 이거야.
없어요.
야, 이거 자폭 아니냐?
있었는데?
없어요.
아, 있었는데.
없다고요.
아, 원래는 있었는데?
없다고요. 볼 게 없다. 빨리 갑시다. <laughs>
아, two rupee.
역시 인도는 얘네들이 아주 흔하죠. 안녕 낙타야. 왜 낙타도 있어?
자, 가야 되는데.
낙타 입국 테스트 하면 비쌀걸?
여기서 타도 비싸지.
그런가? 와, 저기 워터 팰리스 쟤 들어갈 수 있어?
수영해서 들어갈 수 있어.
아, 수영해서? 미안하다. 뭐야, 야, 여기가 더 멋있는데?
호텔, 호텔.
아, 호텔? 뭐냐, 얘 색깔이 무슨 호랑이 같다. 안 그냐?
걔요, 걔. 걔 죽었냐?
아니, 자고 있어. 야, 근데 이거는 그러면 관리를 어떻게 하는 거야?
배 타고 하지 않을까?
사람들이 배 타고 가서? 옛날에는 육지였다가 바뀐 건가?
뭐,
일 있지.
삼도 있어? 했던 개 많을 수.
저기 새똥 개 많을 것 같은데 발리면 안 되네.
그런가 보다. 옛날에는 녹지였나 보다.
그러니까 요거 있는 거 보니까 그건 또 아닌가? 모르겠네.
아닌가?
가자. 다 봤지? 어?
어, 이제 삼십 초 됐어요. 저거 타야지.
뭐, 뭐. 바이킹이야.
어.
뭐래, 나 자카르타 아니면 안 타.
왜? 어, 저거 손으로 하냐?
손으로 안 해. 바이킹 오십이면 탄다. 인정? 안 타냐?
오십이면 산다.
어, 깜짝아, 뭐야?
<laughs> 영상, 영상 개 레전드.
야, 너 뒤질래? 나 여기 스쳤어.
아, 그래?
아, 혼나 개친다.
와.
맞지? 어, 나 크리켓 좀 잘할 것 같은데, 그치?
어? 아저씨! 이거 얼마예요? 오십?
피프티.
오십?
쓰리, 쓰리.
삼십?
아.
삼십? No. No. 아저씨 또 거짓말 치고 있어.
thirty? thirty.
삼십. No. No.
아, 여기 피프티를 그랬어.
뭐래, 아저씨가 삼십라 했어.
야, 야.
한번 해봐. 여기 한번 봐보자.
뭐래?
봐봐.
Indian 얼만데? Indian foreigner same? 아, Indian fifty same?
야.
아, 오십래.
거짓말이야. 거짓말이야. 여기, 여기 거짓말이야. 야, 너 내가 던질 테니까 쳐봐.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줘봐, 줘봐.
야, 그리고 이렇게 잡으면 안 돼. 이렇게 펴서 던는 거야, 이렇게.
야, 아저씨다. 야, 나 수비할래. 개세게 던져, 개세게 던져. 뭐야, 왜 자꾸 바뀌냐, 오른쪽에서.
우와!
오! 애기들 놀이에 어른이 와가지고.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줘요, 줘요.
야, 어려워. 어려운 게 아니라 이 아저씨가 잘못 던진 것 같은데?
이렇게 쳐야 돼. 쳐봐. 되나? 아, 이게 안 된다고. <laughs> 봐봐.
아, 그래서 무릎 꿇고 치는 건가?
모르겠어. 아, 제대로 안 하셔. <laughs> 봐봐. 봐봐. 아, 이게 뭐 저거에 크다고 해서 잘 잘 짓는 줄 아냐?
아,
Good ball?
똥볼!
똥볼. 똥볼, 똥볼.
<laughs>
망해라 마치.
여기.
동물 발견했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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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포가라 어 포가리였구나. 야, 쟤 늙었다. 노, 노, 노마다. 손으로 해. 손으로 닦아야지. 줘, 나 줘, 나 줘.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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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널 왜 줘? 어? 너 보고 싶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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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다 닦았어?
가자, 가자. 어?
다 닦았어?
어.
We are in Mughal city because I told you Jaipur is the best place for shopping. two hundred dollar.
Why?
어?
You very very heavy.
뭐야 이거 Heritage Villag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 I give you two hundred dollar. You give okay. 릭샤.
아, 뭐야 이거 그거네.
Okay, 뭐? No problem. And wait a minute.
옷, 옷 만드는 거 싸다고.
Wait. Okay, wait.
아, 근데 또 옷 사라고 하잖아.
For a man, female shirt, kurta.
도망가야지.
아, 쿠르타 파자마.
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나 이거 도망가고 싶은데. 일단은 여기 올 계획이 없었는데 얘가 데, 데리고, 데리고 와가지고
So gel, gel. You look here, my friend.
도망가야겠다.
아, 이걸로 셔츠 만든대.
셔츠?
아, 그래?
펭귄.
Really?
귀엽지 않아?
귀엽네.
여기 rabbit도 있어.
야, 불량품이다.
Printed.
찾았다. 갈아나 없다.
에이, no food, no food.
No expensive, my friend. You choose any color, we check your measure and we do your size.
이거 얼만데?
Perfect.
얼만데?
How much?
This is on silk.
실크.
Silk. Kurta pajama, four thousand rupees.
마무리를 잘 짓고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김홍갈 씨. 빨리 게이트 게이트.
쌍 쌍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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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기.
Namaste. <laughs> 야, 소야. 히히. 이 길막 지리네. 길막.
아,
야, 뭐 그렇게 뭐 이쁜가?
Good.
예. 사진이나 찍고 갑시다. 그럼 될 것 같은데.
Good good?
Yes.
아니, 알리 뭐해?
Ali Hoi, all high. Please. So you can talk.
에? 아.
You can talk and decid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Bar, bar, bar.
Bar, bar, bar.
one hundred eighty?
One bottle?
One bottle, big bottle?
오케이. Wow, very, very cheap.
No cheap. That club?
게이 클럽이라고? 아, 여기 있구나. Room bar. Wow, 야, 재밌긴 하겠다 한번. 과연 인도의 술집은 어떨지. Namaste.
뭐야, 저기 따라가래? 뭐야? Namaste. 여기 여기요?
Here or here? Where?
장난 아니야?
Here also song, song.
장난 아니야?
써?
Hmm. Music, music.
<laughs> 아, 난 또 뭐 대단한 술집인 줄 알았어.
Here or there?
그냥 술집인 줄 알았는데 난?
나, 나 뭐, 뭐 어떻게 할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여기 저거 킹피셔 Strong이라고. 우리 한국에는 그거 없지. 좀 뭐지? 도수 높은 맥주가 없잖아.
안 들어오지.
아니, 우리나라에서도 안 만들잖아.
Amagula.
근데 여기는 <clears throat> 일반 맥주랑 좀 뭐라 해야 될까? 도수 높은 맥주랑 또 따로따로 해놔가지고 빨리빨리 취하려고 하는 건가? 일반 beer 몇 퍼냐?
This is only five percent.
아, 오 퍼센트.
Five percent, eight percent.
너, 와, 너, 너 확실한 아이구나. <laughs> 하나만 먹고 가자. 그러면.
노가리 싫다면은 너랑 나랑 천육백오십 걷어서 주자.
그래.
일단 오늘 일과 마무리하려고 카메라 켰네요. 아무것도 뭐 없었는데. 아, 너무 피곤해. 내일
맥주, 맥주 조금 먹었다 그러네.
맥주 진짜 한 얼마 먹었냐? 나 한 오백 먹었나? 너무 피곤하다. 오늘 들어가가지고 꿀잠 자고 내일 아침 열 시에 이 친구 다시 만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이상 내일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